네, 반갑습니다. 서준파파입니다. 오늘은 카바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차트 분석 후에 제가 깜짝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전에 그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깜짝 선물로 네, 솔라코인 드렸습니다. 솔라코인 정확하게 분석해서 이쯤 들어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떻게 되었죠? 예, 딱 일주일 만에 200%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번에도 강한 상승력, 예, 해당 코인처럼 강한 상승력 볼수 있는 코인인데 혹시 아시는 분들은 매수 들어가고 계시고 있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해당 코인 같은 경우는 이 재단에서 물량을 끌어올려가지고 자기네들 이익 볼수 있는 그 가격 구간이 와야 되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니면 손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려야 되는 코인인데 실제로 현재 가격 대비해서는 300% 이상 상승을 할수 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도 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제 영상 구간부에 해당 코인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하셔서 예 이번에도 큰 수익 한번 얻어보시고요. 제가 이렇게 한번씩 구독자분들에게 깜짝 선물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꼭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제 영상 예의주시 해주시면 이렇게 한 번씩 깜짝 선물 드리니까 꼭 받으셔가지고 큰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AI 급등신호탐지 프로그램을 제가 영상 끝부분에 사용하는 방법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경로 안내해놓았으니까 아직 못 받으신 구독자분들은 확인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럼 카바코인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바코인 말씀드렸듯이 갑작스럽게 상승을 했었죠. 해당 부분에서 상승했었던 이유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업비트에서 있는 물량 거의 98% 가까이가 상승을 시켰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해당 코인의 가격이 조금 거품이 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안 그래도 해외 거래소랑 지금 업비트랑의 가격 차이가 많이 차이가 났습니다. 당시에 140% 가까이 시세가 차이가 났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어저께 같은 경우는 카바코인이 해외 거래소에서는 20% 가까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락을 했는데 지금 이 하락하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업비트와 이 해외거래소의 가격을 계속해서 이제 맞춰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전에 급등 했었을 때 구간의 가격대와 지금 현재 가격대가 동일한 가격대로 가고 있는데 이 가격대가 사실상 카바코인을 결정짓는 시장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이 고점에서 잡으셔가지고 지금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지금 전략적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예, 강구하셔야 되고요 해당 방법 제가 영상에서, 영상에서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셔가지고 전략적으로 나오셔서 예, 손실을 조금 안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50일 선이랑 200일 선에 이 골든크로스가 예, 골든크로스가 발생이 되었고요 어, 실제로 예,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도 예, 계속해서 저항선에 예, 가까워지고 있고 예, 선물 시장, 무기한 선물 시장 같은 경우도 이 미결제 약정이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는 조건에 부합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저께 새벽이죠, 12시 경에 이 비트코인이 거의 2억 달러 가치가 시장가로 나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마어마한 예, 낙폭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적으로는 조건은 계속 부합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며칠간은꼭 유심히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음, 좋은 소식은 6월 1일이죠. 6월 1일날 홍콩에서 이 개인이 코인 거래를 가이, 가능할 수 있게끔 허용했습니다. 어, 해당 이 허용하는 이 법안 때문에 사실상 지금 가장 많이 수혜를 봐야 되는 게이 웹3, 웹3 관련 코인들인데요. 웹3 코인, 웹3 관련 코인들이 홍콩에서 코인 거래를 규제를 이제 완화시키고 허용하면서 좀 상승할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웹3 관련 코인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예, 네, 다시 한번더 관심 종목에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연준에서는 계속 금리를 인상할 것이다라고 얘기만 하고 있는데, 어, 실제로 지금 현재 부채한도 협상 관련해가지고 이게 협상을 이 합의를 굽지를 못하면은, 디폴트 현상이 일어나죠. 디폴트 현상 같은 경우는 지금 바이든, 바이든 정부 예전에 오바마 정부 때 이미 바이든 대통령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든 해결을 볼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지금 그냥 완만하게 뭐 이렇게 해결하는 부분이 아니라 뚜렷한 방법도 제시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금리 인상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시장이 전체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당분간은 위아래로 치면서 계속해서 시장을 많이 흔들 것 같습니다. 예, 시장의 방향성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태라 지금 무작정 매수하시기보다는 예, 전략적으로 가지고 계시는 코인들 예, 대응하셔가지고 일치않는 투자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우선적으로는 카바코인 혹시나 여쯤에서 물려계시는 분들 이쯤에서 고점에서 잡으셨던, 잡으셔서 손실보고 계시는 분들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전략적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 예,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300% 상상할 수 있는 금등 코인 하나 가져왔죠. 깜짝 선물, 예, 깜짝 선물, 예, 꼭 확인하셔가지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얼마 전에 구독자 한 분께서 이 비트코인 S V 에 물렸는데 좀 도와주세요 하고 이렇게 문자를 주셨습니다. 상당히 높은 지점이기 때문에 빠져 나오기가 쉽지 않아 보였는데, 어, 제가 분석 프로그램으로 해당 종목 돌려 보니까 이 세력들이 끌어올려야 되는 특정 구간이 얼마 남지 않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상세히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바로 지금 물 타시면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시면서 예, 추가 매수 지점 다시 한번 기다리라고 말씀드렸고요 세력들 다시 한번 진입하는 구간 확인하면서 예, 수익으로 만들어서 예, 나오셨습니다 음, 코인으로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정확하게 분석만 가능하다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혹시라도 가지고 계시는 종목 이 대형 방법 궁금하시면 하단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십시오 제가 대형 방법 작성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이렇게 가끔 깜짝 선물 가져오고 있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깜짝 선물 받아갈 수 있으시니까 오늘 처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데이터를 맹신하는 사람으로서 이 데이터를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 시장은 100명 중에 10명만 수익을 얻습니다. 나머지 90명은 갑자기 급등하는 것 타고 예, 개미들 터는 것 타면서 어, 손실을 보시거나 예, 제대로된 정보가 없으니까 항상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 잘 모릅니다. 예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4월달에 깜짝 선물로 예, 솔라코인이랑 예, 스택스코인 가져왔고요. 예 장기적으로 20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코인도 해당 코인처럼 예, 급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코인이고요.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자면 해당 코인은 벌써 수급 보고서가 나온 상태입니다. 어, 해당 코인은 재단에서 투자를 받고 있고, 이 재단은 이제 해당 코인의 일정 부분을 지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많이 죽으면서 가격이 하락을 했는데, 이 재단에서는 지금 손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추가 매수를 함으로써 예, 조금 더 가격을 조금 낮춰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당연히 수급이 몰리면서 예, 가격은 올라갈 거고요. 재단에서 어마어마한 투자가 들어오면서 시총도 증가할 겁니다. 그러면 코인이 탄탄해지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분석과 백테스팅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예상하기로는 300% 이상 최소 300% 이상 급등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구독자님들도 이번에 수익 안겨드릴 테니까 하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유튜브를 활성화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아무런 대가 없이 정보를 드리고 있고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제 저를 믿고서 이 코인 예, 진입하셔도 손해 볼거 전혀 없습니다. 정확하게 분석해서 예, 공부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같이 수익 얻으시면 되시고요. 이전에 솔라랑 그 스택스 드렸을 때도 이 구독자님들 반신반의하면서 예, 소액으로 진입하셨죠. 하지만 결국 예, 큰 수익 얻었습니다. 200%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예, 오늘 가져온 코인도 어, 해당 코인처럼 예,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 어떤 건지 한번 보시고요. 어, 결국은. 어찌되었든 수익 만드는 방법만 아시면은 충분히 코인으로도 돈벌수 있습니다. 예 해당 코인은 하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은 코인명 바로 오픈할 거고요. 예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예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인생은 언제나 좋은 날이 오기 마련입니다. 여기까지 서준 파파였습니다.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AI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뭐 최소 500만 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어한데돈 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예, 살짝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이 바둑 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어떤 수를 착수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예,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예, 제가 만든 AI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어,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예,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 예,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77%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뭐100% 수익 성공이라는 뭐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네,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70% 75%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네, 솔라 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예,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 예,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